안녕하세요. 저희는 AMDK 한국 아프리카 음악춤 연구소입니다.
네, 저희 단체는 한국의 서아프리카의 문화와 예술을 전하고 또 서아프리카의 한국의 문화와 예술을 전하는 민간 외교 단체입니다.
아프리카 현지에 직접 방문해서 현지의 아티스트들과 함께 교류를 하고 현지 아티스트들을 한국에 초청해 와서 한국의 전통 현대 음악가들과 함께 Afro Korean이라고 하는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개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아프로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면은 뭐 Afro Cuban, Afro Brazilian 그런 식으로 현지에 있는 음악에 아프리카의 음악이 들어가서 새롭게 변형이 돼서 새롭게 개척이 된 장르입니다. 저희는 아프리카의 전통 음악을 직접 우리의 전통 음악과 함께 협업을 해서 새롭게 Afro Korean이라고 하는 스타일의 음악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네, 한국 음악은 어, 전체적으로 가무악의 형태로 대다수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프리카 음악도 노래, 춤, 음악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들이 많고 즉흥적인 요소들을 이루어서 구성, 음악 구성을 하는 점이 국악과 아프리카 음악의 닮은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년이면 저희가 십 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십 년을 준비 중인데요. 지금까지는 서아프리카 쪽의 음악과 문화예술들을 가지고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동아프리카, 남아프리카, 중아프리카 좀 더 영역을 넓히려고 하고 있고요. 또 음악 춤만이 아니라 문학, 뭐 미술 그쪽과의 교류를 통해서 좀 더 다양하게 아프리카의 문화예술을 알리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공연을 위해서 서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 국립예술원에서 교수로 활동하시는 오포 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 오포 선생님과 더 에너지 있는 무대를 만들었고 국악, 서양악기와도 무대를 만들었으니 아프리카의 다양성에 초점을 두어서 관람하시면 더욱더 재미있는 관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
AMDK 한국 아프리카 음악춤 연구소가 어, 풍류마치에 함께 공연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워낙에 훌륭하시고 너무나 유명하신 선배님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너무 기대가 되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모든 팀들과 모든 연주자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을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께서 마음을 많이 열어주시고 오시면 좀 더 다양한 음악을 좀 더 재밌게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고 저희도 그런 관객들의 에너지를 얻어서 더 신나게 즐겁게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풍류마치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